곡선 한번 시작해보자. 일단 포물선의 정의만 기억하면 돼. 도대체 포물선 어떻게 그려지느냐? 포물선 어떻게 그려지느냐 하면, 자, 좌표축이 있고 점 하나가 있어. 포커스, 초점. 한 점이 있고 한 직선이 있어. 그러면 요 한 점과 요 직선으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같은 점들의 집합이야. 그러니까 포물선이 이렇게 그려졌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요 점이 P, 제로면 원점에서 P만큼 떨어졌지. 그럼 여기도 P만큼 떨어졌으니까 요거가 x는 마이너스 P란 직선이겠지. 그래서 요 점에서 요렇게 떨어진 요 거리랑 요 거리가 똑같은 거야. 지금 보이는 요 거리랑 요 거리가 똑같은 거야. 알겠지? 그래서 요 거리랑 요 거리가 똑같은 거야. 요런 것들이라고 얘기해. 그 다음 어떻게 쓰느냐? 그냥 형식만 기억하면 돼. 요렇게 옆으로 가는 애를 y제곱은 사 피엑스다. 요렇게만 기억하면 되는데 여기서 p가 뭐냐? P가 초점인 거야. 초점. 요거인 거야. 그 다음에 항상 이 초점의 부호가 반대인 게 요 직선인 거야. 요 직선의 이름이 뭐다? 준선인 거야. 준선. 요 형태만 맞춰주면 돼. 그래서 봐봐. 초점이 P고 준선이 마이너스 P인 포물선의 방정식은, 자, 초점이 X축 위에 있지. 요렇게 옆으로 가는 요런 포물선은 y제곱은 사 피엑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 문제 한번 적용해 보자고. 자, 봐봐. 어, X축 위에 있네. 사, 영이 초점이래. 그러니까 대충 상상을 해봐. 오, 사, 영이 초점. 여기 F야. 그 다음에 요거의 부호가 반대인 직선 요렇게 있단 말이야. 마이너스 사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같은 점들의 집합이 바로 포물선이거든. 자, 요렇게 생긴 애 뭐라고 했어? y제곱은 사 피엑스라고 했지. P가 뭐다? 초점이라고 얘기했잖아. 그래서 y제곱은 뭐라고? 십육 엑스라고 쓰면 되는 거야. 자, 부호가 바뀌었어도 상관없어요. 부호가 바뀌었어도. 자, 그래서 초점이 마이너스 삼이지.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다? 얘는 y제곱은 사 곱하기 마이너스 삼의 x니까 마이너스 십이 엑스 이렇게 보면 되는 거겠지. 됐지? 이게 포물선의 정의야. 자, 그러면 예제 일 번 체크해 준 거 이것도 보게 되면 다음 포물선의 초점의 좌표와 준선의 방정식 구하라고 했지. 자, 일단 보자마자 y제곱은 사 곱하기 p 곱하기 x 형태가 돼야 되니까 여기 p가 얼마여야 되냐? 이분의 일이 돼야지 이 엑스가 되겠지. 그래서 초점의 좌표는 뭐다? P의 x좌표. 그러니까 이분의 일, 제로라고 얘기해주고 준선은 부호 반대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고 얘기하면 되는 거야. 다음 두 번째 것도 봐봐. y제곱은 사 피엑스잖아. 사 곱하기 p가 얼마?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돼야지 마이너스 x가 됐겠지. 자, 이게 바로 뭐다? 초점의 x좌표야. 그래서 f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 제로라고 얘기하고 준선은 x는 요놈 부호 반대 사분의 일 이렇게 생겼다라고 얘기해주면 되는 거야. 됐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일단은 포물선이었던 것 같아.